어, 웹브라우저에 저장해 두었던 여러분들의 즐겨찾기를 내 홈피에 펼쳐놓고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시면 bookmark라는 홈피에는 어, 내 즐겨찾기에 있던 그 다양한 그 내 즐겨찾기 북마크들을 이렇게 주제별 폴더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이렇게 사용할 경우에 장점은 내 즐겨찾기에 있는 이 데이터들은 윈도우를 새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다 삭제가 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관리되는 내 네오홈피에다가 저장을 할 경우에는 어, 윈도우의 설치와 상관없이 언제나 보존이 되어 있는 데이터이고요. 또는 이것을 인터넷이 접속되는 어떤 컴퓨터에든 접속을 하면 내 바로 인터넷 시작 페이지로부터 이 개인 포털 홈피로부터 인터넷을 시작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폴더에 또는 내가 익숙한 어떤 위치에 있는 북마크들을 바로 선택을 해서 인터넷을 시작하기 때문에 인터넷 시작하는 데서 매우 편리하고요. 여기에는 설명도 추가할 수 있고 어, 메모도 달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고 아주 예쁜 여러분들이 즐겨찾기 인터넷 시작 페이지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개인 포털 홈피라고 불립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즐겨찾기에 들어와 있던 즐겨찾기 데이터들을 어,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야 되는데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파일로 들어가셔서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 마법사를 엽니다. 일단 마법사가 열리면 다음으로 가셔서 즐겨찾기 내보내기 두 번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즉 그 데이터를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는 겁니다. 즐겨찾기 파일로 내보내기 선택하시고 favorites가 선택된 상태에서 다음 제일 상위 폴더를 선택한 상태에서 파일로 내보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내가 그 파일을 어느 디렉토리에 선택, 저장할지 선택을 하시는데요. 저는 C, 가장 쉬운 C 드라이브에다가 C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. 주어진 bookmark 이름으로 그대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장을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일단 C의 bookmark라는 이름, 에이치티엠엘 이름 즐겨찾기 내보내기가 성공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확인을 해주시고요. 이제는 그 저장된 파일을 가지고 내 bookmark 폴더 형식으로 펼쳐놓는 과정인데요. bookmark 폴더 관리를 들어가시면 내 즐겨찾기 펼치기 메뉴를 선택하세요. 그러면 일 단계로는 내가 원하는 폴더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저는 분홍색을 선택을 하겠고요. 폴더 디자인을 선택을 하나 해주시고 폴더 크기는 저는 이렇게 넓은, 넓은 폴더로 좀 하고 싶기 때문에 사이즈가 적은, 사이즈가 적을수록 그 넘버, 사이즈 넘버가 적을수록 폴더 크기가 큽니다. 그래서 저는 오 호의 사이즈로 선택을 하겠고요. 기본 목록 마커 뭐 이런 것들을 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저는 간격은 육 픽셀에서 좀 더 넓은 거 팔 픽셀로 하겠고요. 폴더 간격은 시원하게 이십 픽셀로 넣겠습니다. 그럼 다음 단계로 들어가면요. 이제는 그 폴더가 어떤 위치로부터 시작돼서 어느 정도의 폭으로 펼치는지를 보여, 어, 선택을 하는데요. 지금 이, 지금 이 창의 그 하늘색 바를 위치를 위, 이동시켜서 적정한 데 놓으시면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제가 선택한 그 폴더의 넓이만큼, 어, 폭과 그런 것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서, 어, 몇 개의 폴더가 나열될지 계산이 됩니다. 하지만 항상 이 폴더가 이 넓이를 조정이 될 수 없는 게 포, 어, 폴더의 폭과 갭을 그 간격을 계산을 해서 개수를 나오기 때문에 약간 오차가 생길 수는 있지만 대강 이 선에서 시작을 하겠다라고 하면 여기에 맞춰서 폴더들이 펼쳐집니다. 지금 이렇게 하지 않고 어, 디테, 그 선택 범위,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선택 범위가 나타나는데요. 양, 끝나는 지점에서 약간 안쪽으로 넣으시면 보라색 사이즈 조정바가 나타납니다. 원하는 위치까지 이렇게 폭을 조정을 해서 나는 여기서부터 대강 이 정도의 폭으로 펼치겠다라고 그러면 어, 그 크기가 조정, 그 폴더의 개수들이 서, 계산이 됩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그 즐겨찾기 파일을 가져오기, 어떤 파일, 내가 저장했던 C에 저장했던 파일을 가져오기 해서 저장을 어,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음, 내가 지정했던 시작 페이지로부터 폭은 사실 이만큼 펼쳐졌지만 네 번째 그 폴더가 펼쳐지기에는 부족해서 어, 나머지 여백이 좀 있습니다. 일단 이런 식으로 펼쳐지니까요. 여러분들이 약간씩 조정을 하시려면 크기 위치 조정 모드로 들어가서 조정을 개별적으로 조정을 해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지금 크기가 안 맞는 것은 개별적으로 약간 조정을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고요. 또는 어, 페이지 전체적으로 북마크 폴더 관리에 들어가시면 폴더 자동 정렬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페이지 내에 있는 폴더들만 자동적으로 또 그, 다시 재배치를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다양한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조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즐겨찾기 펼치는 방법 보여.